칠월 삼십일 날 씨앗 뿌린 상추거든요. 그러니까 오늘이 약 한 보름 됐죠. 오늘 팔월 십오일 새벽이거든요. 이 상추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. 여름 상추 있죠. 드시고 싶은 분들은 저처럼 이래 해보시면은 여름 상추를 드실 수 있습니다. 팔월 한 이십, 앞으로 한 열흘 있으면 먹을 수 있, 있겠네요. 씨앗을 뿌릴 때 제가 보여드렸는데, 그죠? 듬뿍 뿌리시면 됩니다. 듬뿍 뿌리시고 솎아 먹으면 돼요. 요 상추는 제가 팔월 한 이십오일부터 수확을 하면요, 한 시월 초순까지 수확합니다. 이제 상추를 워낙 많이 보여드려 가지고요. 요것도 칠월 같은, 갔을 때 뿌렸던 거거든요. 근데 요게 보시면 유월 일일날 씨앗 뿌리는 거거든요. 유월 일일날 씨앗 뿌리는 게 계속 수확을 하고 있죠. 이게 먹으면 쌉싸름하고, 그죠? 진도 나오고 진짜 맛있습니다. 지금이라도 상추 씨앗을 안 뿌린, 안 뿌리신 분 한번 뿌려보세요. 그러면 한 달 후에 수확합니다. 하, 제가 또 보시면 요게 제가 또 팔월 칠일날 씨앗 뿌리는 거거든요. 한 일주일 됐죠. 일주일. 일주일 가까이 됐죠. 근데도 씨앗이 많이, 많이 올랐잖아요. 여기 보시면 다 올라있죠. 그죠? 상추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그냥 해보세요. 해보시면 상추를 시, 실컷 드실 수 있습니다. 아유, 땡추는 키가 벌써 일 미터 한 육십 이상 커버렸네. 자, 오늘 또 상추도 한번 더 말씀해 드리네요. 유월 일일날 씨앗을 뿌리시고 하면 팔월 한 중순까지 수확을 하고요. 칠월 말이나 팔월 초순에 수확하시, 어, 씨앗을 뿌리시면 시월 달까지 수확합니다. 그러면 시월 초순에 씨앗을 뿌리시면 십일월 초순부터 수확을 하거든요. 수확하면은 십일월 말까지 수확을 하시고요. 그때도 맨 같이 이렇게 빡빡하게 뿌리소. 뿌리시면 그 십이월 달 되면 영하로 내려가려고 하잖아요. 그러면 산에 가서 갈비라든지 뭐 집이라든지 있으면 덮어주시고요. 덮고 나무 같은 거 눌러 주셔야 됩니다. 눌러 주시면은 영하 십 도가 훨씬 내려가도 상추가 겨울에 안, 안 옵니다. 그 월동을 합니다. 동해 견딥니다. 그러고 이월 말에 한 벗겨 주시고요. 물 주시고 그렇게 하시면 또 그 상추를 삼월, 사월, 유월까지 수확을 합니다. 유월 초순까지요. 저처럼 이렇게 상추를 키워보시면은 거의 한겨울 빼고는 일 년 내도록 노지에서, 노지에서 상추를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비닐 멀칭도 할 필요 없고요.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. 오늘 또 제가 상추에 대해서 또 말씀해 드렸습니다.